십. 업의 다문화 공존. 이번 강의는 동위북제시대의 공식적인 수도 업에 사는 사람들의 생활과 문화를 살펴봅니다. 업 역사, 선비어, 한복과 선비복, 기타 선비문화, 서역문화의 순서로 동위북제시대 업의 다문화 공존 양상을 살펴봅니다. 업 역사. 업 역사에 처음 등장한 시기는 전국시대입니다. 사기, 애엄령에 임명된 서문표가 젊은 처녀를 물의 신의 제물로 바치는 무당과 토호들을 제거하여 백성들의 부담을 덜어주고 관개시설을 만들어 업을 곡창지대로 만들었습니다. 이후에 음위군의 치소가 되었습니다. 업 역사의 무대에 화려하게 등장한 것은 후연 말이었습니다. 후한시대 업현은 위군의 치소였으나 한복 혹은 원소가 기주목이 되었을 때 기주의 치소가 되었습니다. 이전의 기주자사의 치소는 상상국의 고운현에 두었습니다. 원소가 한복에게서 기주를 빼앗은 백구십일 년 이후 조조에게 함락되었던 이백사 년까지 십사 년 동안 정권의 근거지였습니다. 이후 이백이십 년 일월 죽을 때까지 조조는 업현이 거주하며 이 기간 업현은 사실상의 수도였습니다. 조조가 위홍을 거쳐 이백십삼 년 위왕에 봉해졌으니 이때에 위국의 수도로 승격되었습니다. 조조는 장수 부간에 있던 무성을 중심으로 업성을 다시 만들었습니다. 업성은 원소와 조조의 위국, 후조, 전연, 동이, 북제 등 위진남북 조시대에만 수도로 정해졌습니다. 즉 분열의 시기에 주로 하북을 지배했던 나라들의 수도가 되었던 공통점 혹은 징크스가 있었습니다. 통일 왕조의 수도로는 부적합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업은 수양제가 대운하를 만들면서 쇠락했습니다. 영제거라는 운하를 만들 때 업을 지나지 않게 되면서 업은 교통의 중심지라는 지위를 잃고 사람들의 왕래가 줄어들면서 예전의 영화를 잃고 초라한 마을로 전락했습니다. 북위말 이주씨 정권을 타도하고 권력을 잡은 고환은 수도를 낙양에서 자신이 주둔하던 태원으로 수도를 옮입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고환의 꼭두각시가 되기 싫었던 현무제는 고환과 싸우려다가 여의치 않자 우문태가 유혹한 장안으로 도망갔다가 우문태에게 살해되었습니다. 이후 고환은 효정제를 옹립한 후 오백삼십사 년 업으로 천도하였습니다. 당시 낙양에서 엉으로 옮긴 호는 사십만에 달하였습니다. 오백삼십구 년 기내 민부 십만을 동원하여 사십 일 동안 업성을 쌓았습니다. 효정제가 다음 해인 오백사십 년에 완성된 신궁으로 옮겼습니다. 이 신궁은 남성에 위치하였습니다. 남성에는 궁전 이외 일반인의 거주지가 있었습니다. 역대 택경기에 따르면 일반 백성들이 남성 사백여 방에 거주하였습니다. 방은 높은 담벽으로 둘러싸인 길 사이에 있는 구역입니다. 영어의 블록에 해당합니다. 동위북제시대 업에 살던 사람들은 각각 서북쪽과 서남쪽에 위치한 현재의 허베이성 한단시 최생, 하북성 감단시 저현, 과, 허란성, 안양시 안양시내, 하남성, 안양시 안양현 일대에 묻혔습니다. 이곳에서 발견된 무덤의 유물을 통해 동위북제시대 업 주민들의 삶을 알 수 있습니다. 선비업 사용.
동이의 사실상 통치자 고환은 한어와 선비어를 모두 구사할 수 있는 이중언어 구사자였지만 대부분 선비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손건, 조정, 장찬, 장화원 을에서 알 수 있듯이 중국인 관리들도 선비어에 능통해야 출세할 수 있었습니다. 고환의 아들과 손자들, 즉 북제 황실, 일족도 선비어로 말했습니다. 카간의 아내를 뜻하는 카툰을 뜻하는 돌궐어를 음찬, 가돈, 오하진, 대연징 정도 독과 고직, 고직도 독 등 선비어 간명을 사용한 예에서도 북제 황실뿐만 아니라 지배층이 선비어를 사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동이의 최고 실력자와 북제 황제, 북제 황실과 지배층이 선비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관료가 되려는 한인들이 선비어를 배우려고 하였습니다. 안지추는 북제의 한사대부가 아들에게 선비어와 비파를 가르친 후 공경을 섬기게 하면 벼슬길에 쉽게 나갈 수 있다는 말을 안시거운에 기록하였습니다. 안지추의 수레에서 북제시대 황제와 관청에서 선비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아들에게 선비어를 가르치려는 한인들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북제가 망한 후에 북제에서 벼슬왕 이덕림과 안지추, 대잉 육세청, 북위 황실인, 원문요도 선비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이처럼 동해북제의 수도에서 최고 통치자인 황제가 선비어를 사용함에 따라 출세를 원하는 관리들이 선비어를 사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복, 선비복, 서역복의 공존. 북송시대의 심괄 이 몽계필담에서 설명한 중국대 의견 설명에 중국대 의견은 북제 이래 전부 호복을 착용하였습니다. 착수, 비록단의 장여와 유섭대는 모두 호복이다라고 하여 북제시대에도 호복을 입었음을 밝혔습니다. 구당서 여복지에서도 당대 무덕, 정관 영감말을 탔던 궁인들은 북제와 수의 구조에 따랐으며 이 옷이 융희에서 유래되었음을 명시하였습니다. 북제시대 도형 의혹식 분석을 통해 당시 업에서 살았던 사람들 선비복을 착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여공주묘와 하북자연동 위여여공주묘, 하북자연동 위영제군어묘, 하북자연북제고윤묘, 하북자연북제원량묘, 하북자영동진촌 북제요준묘, 하북자연광무성고묘, 하나만양 북제범수묘, 하나만양 안고한묘지 이호묘, 하나만양 연일제독제묘, 하나만양 시고한묘지 이, 구오십일호 동이묘, 하나만양 연동이 조명도묘 등 선비와 한인 지배층의 무덤에서 좌인, 바지, 착수 등 선비복을 착용한 도용과 한복을 착용한 도용, 양자를 복식을 갖춘 도용 등이 발견되었습니다. 묘지명이 출토되지 않아 평민의 무덤으로 추측되는 하나만양 연고한묘지 이호묘, 편호 삼공공육 에이지엔이 고한묘지 엠 투 출토도 무리용, 하남성 안양시 고한묘지의 모십일, 안양고한묘지 엠 이십칠에서도 선비복의 특징을 갖춘 도용이 출토되었습니다. 고고학 발굴 결과에 따르면 동의국제의 일부 왕실 일족뿐만 아니라 관리와 일반 백성 중 일부는 선비복을 착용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업에는 한복을 착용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업은 중국에 오신 한복이나 선비복을 자기 취향대로 입었습니다.
여러 문화의 패션이 공존하였죠. 기타 선비문화. 기타 선비문화는 단편적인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무성제의 아들이자 후주의 동생인 랑사왕 고엄은 변발을 하였습니다. 안시거운, 에, 동마줄라는 표현에서 당시 업에 사는 선비인 이라 불리는 비안족, 이민족과 일부 한인, 즉 중국인이 유목민의 전통술인 마유류를 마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업을 비롯한 하북 지역의 일부 한인들은 유목민의 이동식 천막인 전장을 이용하였습니다. 즉, 전장은 전쟁터나 교외 제천 의약, 휴식 장소 혹은 전야나 원림 위에 설치되어 연음과 사냥 등에 사용되었습니다. 유양잡조, 속집건사, 평호의 장을 설치하고 혼례를 치르는데 이를 북조의 여풍이라고 밝혔고 남조에 없는 혼례라는 빙북토기를 인용하였습니다. 이는 남조 진시기 강덕조가 첨가 사 년 오백육십삼 북제에 출사할 때 북제에서 혼례를 땅에 노출하고 장을 설치한 후 신혼부부가 장에 들어가 절하는 풍습이 있었음을 설명합니다. 당회어 권 팔십삼 가취조에 서로 만나 예를 행할 때 근대의 전장을 설치하고 땅을 골라 설치하였다. 이는 원위의 궁녀 제도이다. 당실 가운데에 장을 설치하고 례에 따라 시행을 청하였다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즉 당대 혼례 중전장 설치는 원위 궁녀제제였습니다. 그런데 전장은 궁녀, 백자장, 전방이라고도 하며 유목민의 독특한 주거 형식이었습니다. 따라서 남조 진의 강덕조가 천가 사 년 오백육십삼 북제의 사신으로 가서 주로 업과 하북 지역에서 본 전장은 선비인 이 사용했던 것을 북오시대 하북의 한인들이 사용하던 것을 북제시대에도 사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전장이 하북에 거주하는 한인들의 주거지라고 단정할 수 없지만 유목민의 전장을 최소한 혼례에 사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북제 황실은 불교와 조로아스터교뿐만 아니라 샤머니즘도 믿었습니다. 태평어람 권 칠백삼십사 방술부 십오 무상조에서 인용한 삼국전략에 따르면 고환이 업성을 점령한 후 무반구 등 여러 사람과 제사를 지냈습니다. 반구의 이름을 보면 여성, 즉 여무로 추정됩니다. 북제의 마지막 군주인 후주, 고위도 꿈을 꾸고 행마기하기 위해 무가 푸닥거리하였습니다. 중국의 저명한 역사학자 주일량은 북제와 북주 황후들이 제사에 참여한 것은 이민족의 남녀 평등에서 유래한다고 하며 유가사상이 지배하는 사회와 다르다고 보았습니다. 한편 이를 북방 유목민들의 몸권제의 유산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또 여무의 제사 참여는 위서, 예지와 태평어람, 권 칠백삼십사인 삼국전략에서도 확인되는 등 초원 유목민 사이에서 확인되는 보편적인 현상이었습니다. 여무는 여성 샤먼인데 유목민들 사이에 여무의 제사 참여와 흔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문헌에 보이는 무, 정확히 말하면 남성 무당 인격과 여모가 북제 황실 제사에 참여했던 기록은 고고 발굴 성과에 의해서도 확인됩니다. 여여공주묘의 출토 도용 가운데 살만무사용은 샤먼무사의 도신 형상입니다. 이 도용은 살만무사가 신과 만나는 형상이며 공주가 죽은 후 동이는 유연의 구속에 따라 신무용을 순장했던 증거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요컨대 살만무사용이 동이와 북제 황실 이 샤머니즘을 숭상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임은 확실합니다. 또 여여공주묘뿐만 아니라 하북자영만장북주묘, 미국 넬슨 애킨스 미술관, 보스턴 미술관, 하남등현 북조체 색화상전 등에서도 동일한 도용 또는 그림이 있는 것으로 보아 동이국제시대 유목민의 샤머니즘이 업(鄴) 주변에서 유행했음이 분명합니다. 한인 가운데 일부가 흉노 또는 선비에서 유행한 관이며 북위 평성시대 수도 평성에서 선비인들의 무덤에서 주로 발견되는 목관 잉자영관이라는 선비의 매장 문화를 수용하였습니다. 안양시 고암촌 엠 삼십사 무덤은 북제시대에 만들어졌고 묘주의 신분은 일반 평민입니다. 이 제형 목관은 한인 이 선비 매장 습속을 받아들인 사례입니다. 무덤의 형태와 매장 방식, 장속은 자기 종족의 것을 따른다는 것이 고고학의 기본 전제이기 때문에 안양시 고암촌 엠 삼십사에서 발견된 제형 목관 은지배층이 아닌 일반 한인 평민도 선비 장속을 수용했다는 증거입니다. 서역문화, 동이국제 황실과 선비, 한인 지배층을 중심으로 서양의 가무가 유행하였습니다. 고증의 명령으로 장영흥은 마상에서 호비파를 연주하였고 이준문약도 비파를 연주하고 횡적을 풀었습니다. 북제의 마지막 군주인 유수고왕은 친히 호비파를 연주하고 노래하니 주변 사람 백여인이 함께 노래를 불렀고 무수천자라고 불렸습니다. 여기서 고왕이 비파 연주에 능했고 아마도 유목민이나 서역 노래를 잘 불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수서에서도 북제 황실 내 고증, 문양제부터 호주까지 역대 군주들은 소량밀무, 성악, 구좌 등 중국 이외의 다양한 음악을 선호하였고 특히 서양음악과 악기 연주를 즐겼다고 기록하였습니다. 서역인도 궁중에서 활동하였다. 조승로와 승로의 아들 묘달윤, 호비파를 잘 탔으며 더욱 총무를 입어 모두 계부에 임명되고 왕에 봉해졌다. 중약, 그리고 하주약과 사추다의 무리 십여인은 모두 무, 가, 음악에 능하여 역시 의용계부에 이르렀다. 위의 인용문에서 인용한 조승로, 조묘알, 하주약, 사추다 등은 가무와 음악에 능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 아래에는 호수와 등은 눈이 푹 들어가고 코가 높았으며 안부심함 라는 구절이 있는 것으로 보아 위에 언급된 네 사람은 소위 친목고비의 신체적 특징을 가진 서양인이었습니다.
이외에도 강, 안, 서, 미, 하, 화심, 무지, 사 등 소무구성과 목국 출신의 음악가와 예술가가 북제시대에도 활동하였습니다. 위의 인용문에서 조승로, 조미활, 하주약, 사춘자 등 서연인들이 비파 연주와 춤, 노래 등으로 후주 등 황실과 선비지배층에게 총애를 받았고 왕가의 농계부 등 관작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서역 미술을 살펴보자. 동위북제시대의 중앙아시아에서 전해진 호화가 출현하였습니다. 조정은 호도유로 그림을 잘 그렸고 장광왕 고담, 무성제에게 바치고 아부한 후 장광왕이 황제로 즉위한 후 중서시랑으로 승진하였습니다. 평겸도 호화, 즉 호화를 그려 생계를 유지하였습니다. 북제 호화의 유행은 북제 황제들의 서역문화 숭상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북제시대 서역 출신 조중달 이화가로 활동하였습니다. 집심주 삼보감 통로, 권중, 수성명한 오십다섯 상년에 따르면 북제 화공 조중달 본래 조국 사람이었는데 단청과 범적에 능하였고 서양 그림의 모사에 능하여 경협에서 인기가 있었습니다. 당초고 승원종의 화평에서 조중달 이 불교미술로 유명했다고 기록하였다. 구세기 장헌원 이쓴 역대명화기 권팔 북제화가록에 조중달에 대한 상세한 기록이 있다. 북제시대 유행한 조척박의 불상은 당시 소그드인이 만든 조의출수 실천축 불교 형상이라고 합니다. 북제에서 나타난 체운염법의 기원은 사 세기 시작된 서양의 인물화법이고 팔 세기 전후 구자 화가가 사용한 훈염 기법이다. 즉 구자 등 서양의 화법이 북제시대 유행하였습니다. 문헌뿐만 아니라 유물과 유적에서도 서양 문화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염옹주묘의 부작품 가운데 김기가 많았는데 아나스타시우스, 에너스테시우스, 엘세, 제위 사백구십일 다시 오백십팔, 이, 주주한 금화와 유스티누스, 저스티너스 엘세, 제위 오백십팔 다시 오백이십칠, 이 주주한 금화가 출토되었습니다. 이 두 매의 금화는 모두 동로마 제국의 금화이며 중국과 동로마 제국의 교류를 알려주는 자료입니다. 범수묘에서 발견된 황일자 편호, 삼건, 과 하남성 안양시 고암촌, 엠 삼십사에서 출토된 유도관선도, 원명마, 화소용주부묘, 고용묘와 범수묘에서 출토된 낙타 도용, 도낙타는 선비인 관인 지배층이 서양 문화를 수용했음을 보여줍니다. 업에서 조로아스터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후주말년 애귀가 아닌 존재를 제사 지내고 몸소 북을 치며 춤추는 지경에 이르렀으며 호천유를 섬겼다. 업중에 드디어 음사가 많게 되었고 이러한 풍조는 지금까지 끊이지 않는다. 위의 인용문에서 호천은 조로아스터교의 신을 지칭합니다. 위의 인용문에서 주목할 점은 후주만 호천을 믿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북제의 수도 음사가 많아졌다는 대목에서 음사는 문맥상 호천신을 섬기는 조로아스터교를 가리킵니다. 이는 동이북제 황실과 지배층이 조로아스터교를 믿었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